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큐 파이브 English입니다. 오늘은 관계 이렇게 번역되는 relation 그리고 relationship 어떻게 다를까요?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된다, 주변인이 꼭 알아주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알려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ship 하나 더 붙은 것밖에는 차이가 없죠. 따라서 호환하더라도 대부분 다 알아듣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본다면 relation은요, 개인, 단체, 국가가 서로 관련이 돼 있다, 연관 관계가 있다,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외교, 무역, 인종관계, 좀 격식적 느낌 들어가죠. 친인척 관계다. 물론 대충 얘기하는 게 아니라 조금 격을 갖추어 이야기하는 거죠. 또 남녀 간의 성관계, 이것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격이 있습니다. 그럼 relationship은 뭐죠? ship이라는 것이 어떤 조건이나 상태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관계 속에 있는 상태, 즉 아주 친근한 관계를 의미합니다. 정서적인 관계를 의미하죠. 덜 격식적입니다. 당연히 친근하기 때문에 상호적입니다. 물론 relation도 상호 관계이기 때문에 상호적이지만 상호성이 조금 작은 거죠. 연관되어 있다, 관련되어 있다 이럴 때도 relationship을 씁니다. 즉 이 경우는 relation과 거의 의미 차이가 없는 거죠. 예를 들어 한일 관계다 할 때 the relation between Korea and Japan 그러면 한국과 일본 간에 그냥 거리가 있는 격식적 외교 관계다 이런 느낌이고요. The relationship 하게 되면 어? 한국과 일본이 친근한 거 아닌데 친근하게 바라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동의어로서 relation과 같이 그냥 호환해서 쓰는 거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친밀한 관계일 때 relationship을 쓰게 됩니다. 그럼 이 두 표현의 예문들을 하나씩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document focuses on trade relations. 이 문서는 무역 관계에 집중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죠. Focus on, 중점을 어디에 둔다. 이렇게 표현하죠. 전에 저희 과거 강의에서 concentrate와 비교한 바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서 의미 확인해 주시고요. 무역 관계, trade relations. I have distant relations in the Netherlands. 나는 네덜란드에 먼 친척이 있다. 이때는 친척, 친인척 관계의 친척이죠. 물론 인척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the Netherlands, 나라 이름이긴 한데 the를 붙이고요. 끝에 s를 붙입니다. 미국도 동일하죠. The United States 이렇게 하죠. 이렇게 나라에 s가 붙고 the가 붙는 경우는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You should stop relations of any kind. 어떠한 종류라도 관계를 멈추어야 한다. 앞뒤 문맥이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그냥 일반 관계일 수도 있고요. 남녀 간의 성관계일 수도 있는데 그것이 떳떳하고 자랑스러우면 이렇게 얘기 안 하겠죠. 멈춰라.
There's no relation between Tucker Carlson and Gretchen Carlson. 관계가 전혀 없다 이거죠. 터커 칼슨이라는 사람과 그레첸 칼슨이라는 사람. 우리나라 김씨, 박씨, 이씨 이런 식으로 성이 동일하다 해서 꼭 그 집안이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냥 성이 같은 거죠. 그래서 터커 칼슨이라는 사람과 그레첸 칼슨이라는 사람 관계 전혀 없다. 아마 둘 중에 하나가 방송에 나와서 이야기하는 그런 개념이 될 수도 있겠죠. 상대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I have a close relationship with my son. 나는 아들과 아주 가까운 관계에 있다. 부모 자식 간의 관계 굉장히 가깝잖아요. 어떻게 뗄래야 뗄 수가 없죠. 그럴 때 쓸 수 있고요. relationship이 붙으면 아주 좋습니다. I'm in a close relationship with my son. 이런 식으로 be in a relationship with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The relationship developed into something romantic. 그 관계는 무언가 로맨틱한 것으로 발전되었다. Develop into 하면 쭉 전개되어서 좋아지고 좋아지고 해서 나중에 뭐가 된다. 그러면 로맨틱한 어떤 것. 로맨틱이라는 게 낭만적이다. 낭만적인 어떤 것? 결국 서로 사랑하는 관계란 내용이죠. 그 여성은 나의 로망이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국어 표현 있잖아요. 영어적으로는 안 맞습니다. 로망이라는 표현 자체는 원래가 소설이라는 그 프랑스어에서 기인하는데요. 주로 남녀 간의 사랑을, 애정행각을 다룬 소설이 많아서 로맨틱하면 뭔가 성적인 느낌, 그렇게 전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The relationship between language and culture is deeply rooted. 문화와 언어 간의 관계는 아주 깊게 뿌리 내려 있다. Deeply, 깊게, rooted, 뿌리가 내려 있다. 그리고 앞에 비동사 쓰죠. 이렇게 되는데 이럴 때 관계는 물과 기름 관계 이런 식으로 둘 간의 관계를 얘기합니다. 연관 관계죠, 그냥. 이것이 서로 친근하다, 친하다. 물론 이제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서로 별개라 하더라도 관련성이 있으면 이렇게 붙이는 거죠. The relationship between A and B. 그래서 이럴 땐 relation이라고 쓴다. 크게 지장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관계, relation, relationship 그 차이를 자세히 확인해 보았습니다. 혼동이 되는 부분도 있는데요. 반복을 통해서 완전히 극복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wound, injury, 부상이다. 그렇게 단순하게 번역할 수 있는 표현들인데요. 영어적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